일반적으로 레드팀 입장에서 다시 티어 픽 하나를 하나에게 주고 본인들은 세주 또는 자이라와 마오카이 나눠먹기. 1, 2세트 주도권의 핵심이었던 되면 젠지는 애쉬의 코르키 그리고 3pick.
뭔 소리래? 나 Q가 안 잡혔는데 top이 어떻게 100거야? 뭔데요? 아, 여기 뭐 갱플이 나왔어? 갱플이 나 다 나는 아니. 갱플이 나 갱플 아니야. 나 최지민이야. 나 갱플랭크 아니야. 뭐 갱플만 나오면 다 나야. top 만기 아님. 나 아님. 누구셈? 봐봐, 벌써 하수의 냄새가 나잖아 갱플랭크가. 응? 야, 이거 올라프 하면은 개맛있겠는데 조합이. 근데 그거 아시나요? 올라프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예. 분식집을 차렸는데 분식집에서 갑자기 중식을 팔기 시작하니까 안 먹더라 사람들이. 아니 그리고 난 원래 올라프 장인이었는데, 원래 제가 리신 장인으로 시즌3 때 유명하고, 그 다음이 올라프 장인으로 방송을 시작하면서 그걸로 유명하고, 그 다음이 에코, 그 다음이 갱플. 예, 약간 이 순서였거든요. 근데 갱플이 시그니처가 돼버린 걸까? 난 왜 갱플만 하는 바보가 돼버린 걸까? 모르겠습니다. 아, 어쩌다가 해적의 인생을 살게 된 거지? 쉣. 내 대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안 가? 이래도 안 가? 이래도 안 가? 그 상태? 이래도 안 가? 알아, 알아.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자르반 턴빼기 성공. 산테 집탐 잡아주면 뭐하노? 이미 게이득 봤는데.
뭐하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힘들었다. <laughs> 아, 화약통 하나 뺏겨가지고. 아, 씨. 아, 근데 라인은 좀 조졌는데, 근데 자르반이 top에 인생 다 걸었거든요? 리턴 값이 있을 거야, 우리 정글이 피들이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리턴 값이 없어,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쓰레기 같은 놈. 안전이 제일이지. 가차없이 처단하마. 버러지들. 금화를 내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잠깐만, 너 점화에 유채화인데 집을 갔다고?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What? 뇌지컬 사이온? 좀 모자란 친구 같은데? <laughs> 뇌지컬이 아니고 아니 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손해 하나도 안 봤구만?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좋아 좋아. 갱 한번 빨고 라인 손해 하나도 안 보고.
효과 만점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온이 어떻게 나보다 먼저 갔지? 모임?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내가 분명히 때려 박아놓고 난 내려왔는데 얘 어떻게 나보다 먼저 갔대? 이미 여기서 유체화 키고 뛴 거야? 와, 정신 나갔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어?
쓰레기 같은 놈.
바보대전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바보대전 승리.
금화를 내놓아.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죽음의 소리군. 화약통이다.
죽자. 일로와.
지켜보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좆됐다 좆됐다. 사이온 top 버렸다. 사이온 top 버렸다. 사이온 top 버렸다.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맛있는데? 달달하게 먹고 갑니다. 예.
사방팔방.
바다나 인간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 간다.
뭐 아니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우, 어떻게 안 되겠니? 징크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허, 여기를 이렇게 무단횡단을 하려고 그러더니 제 땅입니다, 여기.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될 말씀. 좀처럼 믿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살려줘. 살고 싶어.
한결나
아, 살고 싶어. <laughs> 잠깐만 얘들아, 이러지 마. 오, 쉣.
학살자의 매달아 버려라.
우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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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학살은 계속된다. 천 허무사격 돌진!
갱플 뽀뽀 마렴 너 궁 두 번 안 아깝네. <laughs> 다 팔만 나는구만 이거. 음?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킬이 들어와 이게? What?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맛있구나.
쓰레기 같은 놈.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화약통 마지막에 못 봤다. 죽을 뻔. 수학? 수학 터졌어. 잡나? 그렇지.
난도질을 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풀스킬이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laughs> 분신 뻥카를 쳐?
태어나 매달아 버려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야, 최선이긴 한데?
내가 없을 때 바짝.
Triple kill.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